안녕하세요, 킹라바입니다. 오늘은요, 각자 가지고 있는 스윙의 성향에 따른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킹라바가요, 비거리에 관계된 레슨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, 느끼는 두 가지인데, 일단은 두 가지예요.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가, 첫 번째, 평균 주변 분들보다 비거리가 안 나와서 찾아오는 경우 하나랑요, 두 번째, 분명히 평균만큼 나와요. 이분 비거리는 보면 나쁘지 않은데 좀 더 내보내고자, 주변 분들보다 나는 좀 월등하고 싶어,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. 먼저 첫 번째를 예를 들고 나중에 두 번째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그 가지고 있는 신체 조건이나 아니면 그동안 내가 알고 있는 스윙 이론이 내 몸이 갖고 있는 성향과 아예 안 맞는 경우에요. 이렇게 좀 구분 지을 수 있어요. 스윙을 대표적 두 가지로 나누면요, 스윙어라는 말이 있고요, 히터라는 말이 있는데요. 스윙어는요, 도는 내가 힘을 내는 게 아니고 돌고 있는 그 회전하는 회전력 있죠. 이 도는 힘의 회전력을 이용하는 게 스윙어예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사실 힘이 좀 약하다라고 봐야죠. 대신 이제 회전시키는 그 힘을 잘 이용해서 공을 타격하는 사람을 스윙어라고 하고요. 반대로 히터는요, 기본적으로 상체의 근력이 좋아가지고 그 힘을 내가지고 하는 스윙 스타일을 히터라 그래요. 그러면 몸만 봐도요, 허리가 되게 건강하고 허리가 유연성이 좋거나 허리가 많이 건강하고 허리에 힘이 잘 붙어있는 사람들은 스윙어의 성향으로 많이 가고요. 우리 왜 공 던질 때 이런 던지기 잘하는 사람들 있죠. 야구 선수들 특히나. 그러면 히터로 야구 선수들은 많이 발달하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 히터형 스윙이 딱 어울려요. 그럼 이제 그럼 눈으로 보면 무슨 차이가 있나요 하면요, 스윙어는 원을 되게 잘 그려야 돼요. 원을. 그래서 스윙이 좀 크기도 하고요. 스윙어들은 어깨가 약한 대신 힘을 이용해야 되니까 백스윙이 좀 빠르기도 해요. 이게 기본적인 스윙어들의 성향이에요. 히터는 딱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백스윙이 빠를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어깨나 이런 힘이 좋으니까 스윙이 클 필요도 없어요. 작고 천천히 올려도 한 방에 그 짧은 순간 동안 힘을 내요. 어찌 보면 원이 아니고 직선의 개념이거든요, 히터들은. 그래서 히터는 느리게 그리고 뒤로 좀 빼가지고 팍 가서 직선으로 집어넣는 게 히터형 스윙에 어울리는데, 킹라바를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요, 요거를 반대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들이 평균보다 좀 적게 나가요. 왜 반대로 알고 있냐면은 스윙은 몸을 움직이지 않고 그냥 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왜 막 근육이 되게 좋아요, 이런 데가. 그래서 그립을 원체 꽉 잡고 있는 사람한테 제자리에서 그냥 이 몸통에 회전력을 느끼세요 이러면, 이런 분들은 되게 막 몸집은 되게 좋은데 평균보다 이하로 보내는 분들이에요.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그 힘을 쓸 수 있게 제자리에 돌지 말고 많이 움직이세요. 히터들한테는 이런 게 어울리거든요. 뒤로 빠졌다 들어오면서 치세요. 이런 말을 많이 해줘요. 하체를 이렇게 쓰세요. 이렇게 해주고 오른팔을 과감하게 많이 스윙 중에 집어넣으세요 하면 구부러졌던 게 펴지면서 스윙이 이루어질 때 비거리의 효과를 많이 보고요. 반대로 어깨 던지기 같은 게 약간 약하신 분들 있죠. 어깨에 왜 근력이 약하고 당기거나 미는 이런 팔의 힘 자체가 약하신 분들은 이 굳이 움직이면서 타이밍을 맞춰라 말고 내 몸 중에 가장 두꺼운 근육 있죠. 이런 두께보다 이 두께가 제일 두껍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잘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면은 그분들 역시 평균 비거리, 우리가 알고 있는 약 200에서 220m 사이 평균 비거리까지 올리는데 금방 보낼 수 있어요. 그럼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번째 성향 있죠. 평균이신 분들이 평균보다 비거리를 더 내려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분들이 스윙어인지 히터인지 빨리 파악을 해요. 해가지고 히터한테 안 가지고 있는, 스윙 중 안 가지고 있는 히터가 스윙어의 성향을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성공되면 평균보다 월등한 비거리를 좀 보내는 거죠. 이런 말이 있어요. 이걸 가지고 투어를 잘 뛰는 사람들한테 스윙어의 성향과 히터의 성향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스위터라는 말이 있는데 사전적으로는 별로 없지만 합성어죠. 이렇게 만들어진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나는 기본적으로 혹시 어깨가 발달된 히터형 체형인데 오른팔도 안 쓰고 왼팔 위주의 이렇게 회전만을 가지고 스윙하진 않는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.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아 그래 맞아, 내가 그래서 나는 이런 게 꼭 나한테는 좀 들어맞더라 이러신 분들은요, 내가 내 스윙 중에 잘 포함 안 돼 있는 부분 있죠. 나는 왼팔과 회전을 많이 가지고 스윙하는데 공을 잘 치지만 비거리를 좀 더 내고 싶어. 그러면 스윙 중 오른팔을 조금 더 개입시키세요. 이런 부분들이 스윙어이면서 히터이면서 서로의 영역을 조금 더 걸쳐가지고 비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킹라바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런 킹라바의 레슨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손목, 팔, 로테이션, 오른팔, 체중이동 이런 많은 것들이 여기 이쪽에 보면은 보이는 킹라바 채널에도 레슨이 올라와 있으니까요. 넘어가셔서 구독 한 번씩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킹라바였습니다.